Hi. 오늘 <clears throat> 양양 서피비치 가기로 해서 나왔어요. 지금 잠깐 뭐 살 거 있어서 아이에프씨몰 와서 살 거 좀 둘러보고 출발하려고요. Hi. 오늘 놀러 가요.
하고 싶어 잠들지 못한 푸른 바람들.
지금 한 두 시간 정도 달리다가 휴게소 왔어요. 너무 졸려. 어휴. 호두과자 하나 사 먹고 좀 쉬다가 다시 가려고요. 소떡소떡 호두. 원래 이거 소스 뿌려져 있는 채로 팔고 막 그러는데 휴게소에는.
네.
이 왕크네. 호두과자. 아, 호두과자는 뚜껑을 이거 봉지 위에를 열어서 보관해야 되는데 얘네가 닫아놨네.
눅눅해?
눅눅하진 않은데 바삭하지도 않아.
맛있네. 배고팠나 봐.
먹어 그.
팔찌 재발급 안 되시고 착용하셔야지 입장 가능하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괜찮아?
응. 아, 음료도 못 가져오게 하나 봐. 참네.
서피비치 왔는데 사람 많고 더워. 어, 시원해. 맛있을까?
뭐 맛보고 먹겠어.
어, 감튀가 두 개 다르네.
그러니까. 맛있게 먹어.
많이 먹어.
음, 맛있는데?
맛있어?
어, 나왔어? 빨리 나왔대?
어, 뜨거워.
맛있어.
이건 집에도 있는데. 야, 치킨 진짜 비싸다.
다리 세 개라 그런가.
튜브 둥둥해서 노는 사람이 없어.
물살이 세서 다 서핑밖에 안 해. 튜브 둥둥 할 수가 없겠다 저거. 그냥 세 번만에 바닥으로 올 것 같아. 일단 발이나 한번 담가보자. 괜찮아.
서피비치 갔다가 이제 밥 먹으러 가려고요. 그냥 물에 안 들어가니까 별로 할 것도 없고 페스티벌인데 뭐 노는 것도 없어서 가야지. 물회를 먹으러 왔습니다. 아까 바다 가기 전에 왔는데 브레이크 타임 걸려서 못 먹었거든요. 다시 왔어요.
금방 된대?
많이 들어있네.
좀 그러니까 말, 말 잡고.
어우, 혀.
이거는 좀 씹히고.
음, 시원하네. 콩고물 향이 되게 좋다.
음, 아, 끝 좀 날려야겠다.
깨복당.
소주 좀 더 주세요. 여기요.
고추가 엄청 바삭하다.
고맙습니다.
고추가 바삭해. 앞이 안 보여.
차 뻗었어요.
영상이었구나.
일어났다.
<laughs>